필수예제 구 다시 이 번 바로 다음 내용 봅시다. 어, 성균관대학교 이천십오 학년도 모의논술 문제로 출제된 육십이 페이지의 문제를 하나 볼게요. 어, 자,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몸의 이러한 이제 방어작용 기작에 대한 대표적인 예시로서 이제 혈액의 반응이 있지, 그치? 혈액 응고 반응이 있게 되는데 그런 혈액 응고 반응을 예시로 한 문제야. 나중에 여러분 뒤에서 자네가 또 풀어볼 연습해볼 문제도 그런 내용들이 또 들어있고. 자, 제시문 가부터 한번 살펴보죠. 어, 란트슈타이너는, 란트슈타이너는 음, 천구백일 년부터 사람의 혈액에 관한 연구를 통해 에이비오식 혈액형을 발견하고 수혈법을 확립했다. 그래서 최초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관한 발견에 관한 이야기와 천구백사십 년에는 비너와 공동연구로 알에이치식 혈액형을 발견하였다. 그래서 에이비오식 혈액형과 알에이치 혈액형의 이제 조합에 관한 이야기가 될 거야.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적혈구 막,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적혈구 막에 있는 응집원에 의해서 항원이죠. 그치? 음. 응집원의 종류에 따라서 응집소, 혈장 속에 들어있는 응집소와 반응을 통해 가지고 어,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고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 A형, B형, 에이비형, O형의 네 가지로 분류하게 된다. 자, 알에이치식 혈액형에 대해서는 붉은털 원숭이의 적혈구를, 자, 적혈구에는 뭐가 있어? 적혈구 막배, 항원, 항체, 항원이 있는 거지. 그치? 요 항원을 토끼에게 주사하면 토끼의 혈청 항체가 생기게 되는데, 토끼의 혈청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때 만들어진 뭘 보는 거야? 항체를 주입하는 거지. 그치? 음. 그래서 이 항체를 이용해서 혈액형을 판정한다. 그러면 이 항체가 어디에 반응하겠어? 이 혈청을 갖다가 사람의 혈액에 섞으면 사람의 뭐와 반응하는 거야? 마찬가지로 사람의 적혈구 막, 왜냐하면 항원은 적혈구 막에 있으니까, 그치? 사람의 혈액의 적혈구 막에 있는 항원과 알에이치 항원과 항원과 반응하여서 어, 응고를 일으키느냐 일으키지 않느냐. 그래서 응고를 일으키면은 이제 알에이치 플러스형. 그래서 응고를 일으킨다는 얘기는 어, 이 응고를 일으키는 사람의 경우에는 그 성질이 누구하고 비슷하다는 얘기야. 지금부터 붉은털 원숭이의 어, 혈청 성질과 항체, 항체지. 항체의 성질과 항원의 성질과 적혈구 성질과 유사한 어, 단백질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논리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연결해 볼 수는 있어. 물론 그 정도까지 깊이 있게 뭐 파고드는 문제가 있, 있지는 않았지만은 혹시라도 뭐 그렇게 따진다고 한다면 차분하게 항원 항체 반응, 항원의 존재 영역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항체의 존재가 어디에서 생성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 고민하면서 생각해 보면 될 거야. 단계적으로.
자, 이 혈청에 응집하면 알에이치 플러스형, 그 다음에 응집하지 않으면 알에이치 마이너스형. 그래서 알에이치 플러스형은 아까 전에 붉은 털 원숭이의 단백질 구조와 유사한 유전적 단백, 단백질에 대한 유전적 구조가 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에이치 마이너스는 어, 그런 응집원을, 그치? 항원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거지. 그치? 음. 자, 제시문 나. 어떤 사람이 적혈구 표면에 응집원 A가 있었다면, A, 응집원 A가 있으면 A형, 그 다음에 응집원 B가 있으면, 즉 응집원의 종류에 따라서 에이비오식 혈액형을 나눈다. 자, 응집원 A와 응집원 A와 B가 모두 있으면 에이비형, 응집원 자체가 존재하지 않으면 O형이다. 그래서 응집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O형은 다른 혈액형에다가 다른 혈액형, 혈액형의 사람에게 어, 수혈을 하더라도 어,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수혈이 가능하지. 그치? 음. 자, 어, 그 결과 태아의 혈액은 에? 뭐 갑자기 일로 뛰었냐? 뭐 설명하다가. 자, 그래서 어, 반면 혈장 속에는 적혈구가 가지고 있는 응집원과 반대의 응집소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서로 반대의 응집소를 가지고 있어야 어떻게 된다? 응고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치? 음. 그래서 B에는 베타 응집소가, A에는 알파 응집소가 반응하지? 그래서 A형은 A형 응집원을 가지면서 베타 응집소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치? 음. 그 다음에 O형 같은 경우에는 응집원은 없지만은 응집소와 알파 베타를 다 가지고 있고, 어, 그런 관계들을 이제 분명히 파악하고 있을 테니까 뭐 더 얘기하지 말고 바로 넘어갑시다. 혈액형이 다른 두 혈액을 섞었을 때 적혈구 표면의 항원과 혈장 내에 있는 항체가 서로 결합하여 응집 반응이 일어나므로, 응집 반응이 일어나므로 음, 수혈 시 혈액형을 고려해야 된다. 에이비오식 혈액형이라도 어, 이외에도 특히 수혈 시 유의하는 혈액형으로는 이제 알에이치 혈액형이 있다. 뭐 제시문 가에서도 얘기를 했고요. <coughs> 제시문 다. 자, 적아세포증에 관한 음, 이야기가 나오는데, 적아세포증 문제는 논술 문제에서 내기가 좋은 게 뭐 수능 문제에서도 종종 등장하지, 그치? 어, 그런 문제 좀 자, 종종 등장하지만은 유전적인 문제와 그 다음에 이런 방어작용에 관한 문제, 그런 두 가지 요소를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능 문제나 논술 문제의 소재로 삼기가 상당히 좋아. 알겠지? 음. 그리고 에이비오식 혈액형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지, 그치? 유전에 관한 문제와 더불어서 사람의 유전에 관한 문제와 더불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논술 문제에서 어, 그 지금 같은 이런 어떤 방어작용, 항원항체 반응에 관한 어, 그런 지식들을 갖다가 동시에 점검하기 좋기 때문에 같이 세팅해가지고 문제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아세포증은 임신한 모체에서 생성된 알에이치 항체가 태아의 적혈구 표면에 있는 알에이치 항원에 결합하여 적혈구를 파괴함으로써 일어난다. 그 결과 태아의 혈액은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지는 미성숙 적혈구인 적아세포가 크게 증가하여 태아는 심한 빈혈을 일으키는 적아세포증으로 생명을 잃게 된다. 백 퍼센트. 자, 이때 이것도 뭐 이미 이거는 배경 지식으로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거야. 그쵸? 어, 어머니가 어떠한 혈액형일 때 이런 적아세포증이 나타나게 돼?
어머니는 알에이치 마이너스.
그치. 어머니가 임신한 모체가 알에이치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을 때. 그 다음에 어, 태아가, 태아도 이제 첫 번째 태아와 두 번째 태아가 있지. 처음부터 얘가 어, 항체를 가지고 있지는 않단 말이야. 그치? 어머니가 처음부터 항체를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 첫 아이가, 첫 아이를 임신했는데 첫 아이가 알에이치 플러스라고 한다면 이때 알에이치 마이너스의 응집소에서, 그치? 알에이치 마이너스 응집소에서 알에이치 플러스 항체 응집원을 인식을 하고 뭘 만들어내게 돼? 모체 내에서 항체를 만들어내게 되지. 요게 항원에 작용을 하게 되고. 음. 그래서 이렇게 이미 형성된 항체, 일종의 이제 면역 반응이 진행되고 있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체액성 면역 반응과 같은 그런 형식으로 이제 진행되면서 항체가 형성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둘째 아이가 태어나는데, 이 둘째 아이가 태어날 때 마찬가지로 알에이치 플러스가 되어지면은 이때 이 항체가 얘를 갖다가 항원으로 인식하고 공격하여 분해하게 되죠. 그치? 음. 그래서 나타나는 게 이제 적아세포증이지. 그치? 음. 자, 그런 이제 관계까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한다면 요거 문제 푸는 데는, 내용적 문제를 푸는 데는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야. 자, 그래 위에는 제시문이 그런 첫째, 둘째 관계를 제시문에 살짝 뺐지. 딱 느낌이. 일부러 뺀 거지. 그래, 안 그래?
알고 있는지 물어봐요.
그치. 그걸 이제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그런 과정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물어보기 위해서 일부러 제시문에서 그런 부분을 뺀 거야. 교과상에서.
네.
자, 문제 일. <clears throat> 아버지는 이형접합 O형이면서, 자, 이형접합 O형이면 일단은 어, 뭐라고 쓸까? 오에이라고 써야겠네. 그치? 어, 표시를 해놓자. 그래서 이형접합 A형, 오에이형이고, 이형접합 알에이치 플러스형이다. 이형접합 알에이치 플러스면 알에이치 플러스에 알에이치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치? 어. 자, 어머니는 이형접합 B형이면서, 어머니는 오비형이면서, 어, 이형접합 B형이라는 거는 그 혈액형에서는 뭐밖에 없어? O형과 결합하는 것밖에 없지. 그치? 음. 어, 이형접합 A형, 이형접합 B형. 에이비형은 뭐 그 자체가 이형접합이니까, 그치? 음. B형이면서 알에이치 마이너스다. 알에이치 마이너스 경우에는 열성이죠. 그치? 그래서 표현형으로 알에이치 마이너스에서는 알에이치 마이너스, 알에이치 마이너스. 뭐 이형접합 형태를 갖다가 얘기하는 걸 넘어서 왜 이렇게 하냐면, 이형접합이라는 말 꺼내는 것 자체가 얘가 지금 유전적인 현상을 다루겠다는 의도를 문제에서 드러내고 있는 거거든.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다 분석을 해놓는 거야. 빠르게. 이 부부, 부부 사이에서 다음과 같은 자식이 태어날 확률을 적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자, 그래서 요구사항으로서 이제 A, B, C, D 네 개의 확률을, 네 종류의 경우에 대한 확률을 이제 계산하도록 이렇게 이제 요구하고, 요구하고서 있습니다. 그래서 알에이치 마이너스형의 자식과 에이비형의 자식이 태어날 확률. 뭐 이거는 사실 암산으로도 가능하지.
네.
어. 그래서 알에이치 마이너스 같은 아까 전에 그 뭐 이형 접합에 대한 이형 접합에 대한 분석만 하게 되면, 음, 알에이치 마이너스가 나타나는 거 어머니가 알에이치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아버지가 알에이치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알에이치 마이너스가 나타날 가능성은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오에이와 오비형이니까는 에이비형이 태어날 가능성은 그치, 사분의 일이 되겠지.
사분의 일.
따라서 그 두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야 되니까 몇 분의 몇? 팔분의 일이다. 그치? 음.
네.
물론 이제 가능하면은 그 아버지의 정자와 어머니의 그 난자 속에서 어, 만들어질 수 있는 딸세포의 종류들을 갖다가 어, 따로따로 이렇게 표로 다 기록을 해주고 거기에서 정확히 확인을 해주는 게 좋아. 왜냐면 요거 하나만 다룰 게 아니니까. 만약 요거 하나만 다루면 좀 간단하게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어, 다음에 이제 질문 B라든지 C, D와 같은 내용들이 연달아서 있으니까 가능하면 이제 표 하나를 이렇게 정리해 주는 것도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야.
두 개를 해결할 수 있네요.
응?
표 하나면 두 개를 해결할 수 있네요.
그치? 어, 요 문제에서는. 음. 자, 그래서 음, 알에이치 플러스 그 다음에 에이비형 자식이 태어날 확률. 에이비형 자식이 태어날 확률은 아, 금방도 봤듯이 얼마? 사분의 일이었고, 그치? 알에이치 플러스형이 태어날 확률도 뭐 이분의 일이지? 아, 사분의 일이지? 아, 이분의 일이지?
네.
그치? 이렇게 똑같이 이제 팔분의 일이 될 거야. 응? 음. 그래서 A와 같은 이유에 의해서 어, 뭐 팔분의 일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뭐 이런 문제들 나오면은 좀 좋겠지. 뭐 앞에서 나왔던 복잡한 유전형, 오히려 이런 유전 관련 문제들은 수능 문제가 더 복잡해. 어, 수능 문제가 더 난이도 있고 어려운 경우들이 꽤 있어. 그래서 논술 문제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배경식들, 간단한 배경식 묻는 거는, 단순 배경식 묻는 거, 계산하는 문제는 그다지 즐겨서 출제하지는 않고, 어, 지금 다음에 이어지는 이제 적아세포증에 관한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어떤 그 원리, 그치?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근본적인 과학적 원리를 물어보는 어, 그런 질문들이 이제 논술형 질문들이니까는 이제 문제 사용하는 소재나 이런 것들은 조금 달라. 그래서 유전에서의 어떤 확률 문제들은 논술 문제가 오히려 조금 더 쉽게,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분명히 존재하지만은 좀 쉽게 이렇게 출제되는 편이야, 대체로. 십 번 첫 번째 아이가 적아세포증으로 사망할 확률. 이건 뭐 이미 알고 있지.
영이요.
그치, 이건 영이야. 첫 번째 아이가 알에이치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없다. 그치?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가 적아세포증으로 사망할 확률. 이건 두 번째, 자, 이 경우는 어떤 경우를 얘기하겠어?
첫 번째 아이도 알에이치 플러스, 두 번째 아이도 플러스.
그치. 그쵸. 두 번째 아이도 알에이치 플러스. 그치? 그래서 첫 번째 아이가 알에이치 플러스가 나오고 두 번째 아이도 알에이치 플러스가 나올 확률. 근데 알에이치 플러스, 첫 번째 아이가 알에이치 플러스가 나올 확률이 얼마였어?
네.
그치? 알에이치 플러스가 이분의 일이었지? 그러면 두 번째 아이도, 이건 뭐 어차피 뭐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독립시행이지, 그치? 여하튼. 어, 그래서 알에이치 플러스, 두 번째 아이가 알에이치 플러스가 나올 확률도 얼마가 돼? 이분의 일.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이 둘 다 형성되어지는 경우는 얼마다? 사분의 일의 확률이다. 그치? 음. 그리고 적아세포증에 걸리게 되면 일단 이제 사망하게 되니까 어, 사분의 일의 확률이다. 대체적으로 뭐 이런 계산형 문제니까 어, 그렇게 어려운 뭐 문제는 아니고, 다만 이런 계산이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한 원리부터 하나씩 다 설명을 해줘야 돼. 알겠지? 그래서 그냥 단순한 서술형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조금 이제 어, 전체적인 그 내용들을 갖다가 다 분석을 해서 답안을 작성해 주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멘델의 분리 법칙에 의하여 이형접합 A형이면서 이형접합 알에이치 플러스인 아버지가 생산할 수 있는 정자의 종류는 아래표와 같이 네 종류이다. 자, 세로축에. 그 다음에 이형접합 B형이면서 알에이치 마이너스를 어머니가 생산할 수 있는 난자의 종류는 뭐 알에이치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두 종류이다. 자, 그래서 이를 조합하게 되면 총 이제 여덟 종류가 나오게 되고 유전형이 나오게 되고 그에 따른 이제 표현형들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서른여덟 개 조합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표를 딱 일단 만들어서 뭐 간단하게라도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따로따로 쓰지 않더라도 어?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는 기호화해서 이제 표현한다고 한다면은 뭐 별 문제는 없을 거야. 자, 유전형 한번 표현해 봤고, 그 다음에 이에 따른 이제 표현형을 또 결정해 주면 되겠지? 그치? 예, 문제에서는 표현형을 물어보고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A의 경우에는 알에이치 마이너스 에이비형이 태어나는 경우들은 지금 여기에 알에이치 마이너스에 에이비형이 태어나는 경우는 여덟 가지 중에 하나지. 그치? 음, 그래서 팔분의 일의 확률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알에이치 플러스의 에이비형이 태어나는 경우도 요 여덟 가지 중에 한 가지에만 속하니까 팔분의 일의 확률이다 라고, 어, 뭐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을 곱해서 팔분의 일을 갖다가 이렇게 계산상으로 생각해서 보여줘도 되고, 표에서는 그냥 경우의 수만 그냥 끄집어내도 되겠지. 그치? 어, 편한 쪽으로 이제 해주시면 되는데, 가능하면 전체 분석 내용을 보여주고 하는 게, 어, 조금 더 확실한 이제 답안이 될 거야. 첫 번째 아이가 적아세포증으로 사망할 확률. 적아세포증은 알에이치 마이너스 어머, 어머니가 알에이치 플러스인 첫째 아이를 출산할 경우에 어머니의 몸속에서 알에이치 마이너스가, 즉 첫째 아이에 의해서 알에이치 마이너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설명이지. 첫째 아이에서 알에이치 마이너스 항체가 형성된 다음에 적아세포증이 적용되기 때문에 첫 아이에게는, 그치? 어, 첫 아이에게는, 어, 적아세포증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 내용이 핵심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가 적아세포증으로 사망하는 경우에는 첫 번째 아이와 두 번째 아이가 모두 알에이치 플러스여야 되는데, 알에이치 플러스가 나타나는 확률은 앞에서 봤듯이, 앞에 표에서 봤듯이, 어, 각각 이제 이분의 일씩의 이제 확률을 가지게 되므로 전체 사분의 일의 확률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치? 음. 그래서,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확률로 총 사분의 일의 확률을 통해 가지고, 어, 우리가, 어, 결과를 갖다 이렇게 제시할 수가 있을 거야. 알겠죠? 음, 자, 이런 정도로 이제 살펴봅시다. 자, 문제 이 번. 아버지는 이형 접합 A형이면서 알에이치 플러스형이다. 자, 어머니는 이형 접합 B형이면서 알에이치 마이너스형이다. 자, 이 부부 사이에 알에이치 마이너스 A형 아이가 태어났다. 아, 근데 여기에 앞에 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죠.
아,
뭘, 그, 그치.
마이너스.
그치. 알에이치 플러스가 이형인지 동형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없지.
근데 아기가 알에이치 마이너스.
A가?
아니, 아기가 알에이치 마이너스로 태어났으니까 그걸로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그치. 이제 그걸 판단하도록 하는 거지. 그걸 요구하는 거지. 그치?
아,
어. 그렇게 생각하는 과정들을 답안에 쓰라는 거야. 어. 오히려 너무 빨리 나갔어요. 어? <laughs> 이게 당연히 그러한 게 아니라 당연히 그러해야 되는 이유를 우리가 설명하는 거니까. 예, 정확하게 잘 찾으셨고요. 여하튼지 거기에 이제 여기에 이형인지 동형인지를 숨겨, 숨겨놓은 거니까. 그치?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 A형, 알에이치 마이너스인 아이가 태어났기 때문에 얘는 알에이치 플러스 알에이치 마이너스인 이형 접합이어야겠지. 그 다음에 어, 오에이형이고 오비형이고 그 다음에 알에이치 마이너스, 알에이치 마이너스 어머니는 이렇게 되겠고, 이때 A형 아이가 태어났다. 첫 번째 아이가 성장 과정에서 수혈을 해야 한다면, 첫 번째 아이가 성장 과정에서 수혈을 한다면 사고가 나서 두 번째 아이에게서 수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은 얼마이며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이것도 뭐 암산으로 해서 대략 이야기를 꾸며서 설명을 해도 충분히 가능할 거야.
먼저 얘가 지금 알에이치 마이너스 형이기 때문에 동생이 수혈하려면은 그 동생도 반드시 무슨 형이어야 돼?
마이너스
알에이치 마이너스 형이겠지? 그리고 알에이치 마이너스 형이 나타날 확률이 얼마야?
이분의 일.
그치, 이분의 일이지? 자, 거기에다가 A형이니까 A형에게 수혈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 어떤 경우야? A형과 O형인 경우지?
네.
그래서 A형과 O형이 만들어지는 확률도 얼마야?
이분의 일이요.
그치, 각각 사분의 일, 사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이 되어지게 되지?
네.
그치? 그래서 어, 이 동생, 그런 동생이 태어날 확률을 갖다 이제 봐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확률의 곱을 통해 가지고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에서 아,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전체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쵸? 어, 그와 같은 내용들을 차분하게 설명해 주시면 되겠어. 뭐 방어작용에 대한 어떤 원리적인, 원론적인 어떤 내용들도 이제 설명이 좀 필요로 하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확률적 계산을 갖다가 좀 위주로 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과정들을 왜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단계적으로 우리가 설명하면 되겠죠. 문제에서 제시한 수혈을 받을 첫 번째 아이는 어, 알에이치 마이너스 A형이다. 뭐 문제에 나와 있지만 일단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맨 앞에 항상 알에이치 마이너스 형은 알에이치 마이너스 형 피를 수혈받아야 하고 A형은 A형 또는 O형에게 수혈받으면 된다. 자, 여기에 준하여서 판단하겠다라고 이렇게 서론을 좀 띄웠고요. 어, 이때 알에이치 마이너스 어머니에서 태어난 첫째 아이는 알에이치 마이너스 형이므로 두 번째 아이가 적아세포증으로 사망할 확률은 뭐 이거야. 뭐야, 적아세포증이야 이거 갑자기. 그치? 어, 두 번째 아이가 알에이치 마이너스일 확률은 이분의 일이지. 그 다음에 A형 또는 O형일 확률은 이분의 일이 되어지게 되고, 따라서 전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확률은 이제 사분의 일이다 하고 최종적으로 정리만 해주면 되겠어요. 알겠죠?
이게 만약에 그 첫 번째 아이가 알에이치 플러스였으면
음. 음. 그치. 문제가 조금 더 골치 아파지지. 그치?
그러면 아예 사망한 경우는 제하고 분모가 삼분의 뭐가 될 테니까
그쵸. 어. 그래서 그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수혈을 받을 수 있는가? 만일 그 형아가 알에이치 플러스 형이었다면, 어, 수혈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러면
수혈을 받을 수가 없는 거지. 왜냐면, 그치, 형아가 알에이치 플러스 형이었는데 동생이 알에이치 플러스는 태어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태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동생이 알에이치 마이너스인데 알에이치 마이너스 혈액을 갖다가 알에이치 플러스에다 투여할 수는 없지.
어, 마이너스는 플러스에 아 그러네요.
그치?
플러스, 플러스가 마이너스한테 주는 건 되지만 이게 아니면 둘 다 안 되는데.
아, 둘 다 안 돼. 알겠지? 어. 둘 다 안 돼. 음. 그래서, 어, 그 경우에는 이제 수혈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되어지겠지. 적아세포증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어.
어, 그리고 그게 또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그 항응집원이나 응집소의 존재 자체에 대한 문제가 아니야. 뭐냐면, 어, 실제 요거까지 좀 생각해놔. 아래 어머니가 첫째를 알에이치 플러스를 낳았잖아. 그치? 알에이치 플러스를 낳으면은 알에이치 플러스에 대한 항체를 형성하게 되죠, 어머니가. 그치? 그리고 그런 어머니의, 어머니 혈액 속에 항, 있는 항체가 누구에게 침입하게 돼?
아,
둘째 아이에게 침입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둘째 아이가 알에이치 마이너스이면서 이미 적아세포증에 대항할 수 있는 항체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태어나게 돼요.
아,
따라서 그걸 갖다가 직접 그, 그 혈청, 혈장이, 혈청이지. 혈청이 들어있는 혈액을 갖다가 직접 수혈하게 되면은 알에이치 플러스 영은 무조건 죽게 돼 있어요. 그 응집 반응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응집할 수 있는 항체를 형성해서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면 훨씬 어렵겠네요.
어?
아니, 이렇게 내면 훨씬 어려울 텐데, 그냥
어. 그치? 어, 이제 그런 얘기들이 뭐 어렵지만 재밌지. 알면은 재밌는데 시험 볼 때 모르는 애들은 막 미칠 지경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하고 어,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그런 능력들을 이제 필요로 하는 문제들이 될 거야. 야, 다음에 종로 모의고사 문제 낼 때 과학 문제 그거 내야겠다. 응? 응. 사실은 이제 예전에 비슷한 내용의 문제가 어, 출제되기도 했었어. 음. 잠깐만 소리를 조금 조절을 하고 저기 해야겠다. 자, 그래서 뭐 본 문제는 뭐 크게 내용상의 문제는 없고 그런 응용 문제까지도 조금 생각해 보면서 정리해 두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알겠지?
네.
그래요. 자, 두 가지 문제를 풀어봤는데 혹시 뭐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 사항 있는 건 없어?
아니, 그 적아세포증에서 그 첫 번째 아이가 생존, 그러니까 혈액형에 상관없이 생존하는 이유가 그 알에이치 그 항원은 태반을 통과할 수 없는, 그러니까 태반을 통해 전달될 수 없는데, 네, 결국 근데 항체는 태반을 통해서 모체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음, 그치. 어, 적혈구는, 그치? 음, 그쵸. 그런 거죠.
그거를 그러면 아까 그 뭐, 잠깐만요. 매너모드.
어.
그럼 그런 자세한 이유를 그 C에서 첫 번째 아이가 사망할 확률이 영 퍼센트인 거 할 때 써도 되겠죠?
첫 번째 뭐? 씨에스,
그 첫 번째 아이가 사망할 확률이 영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어,
근데 그걸 아까 그냥 설명에서는 그냥 출산할 때 항체가 생성되어야만 되는 것이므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좀 더 내용을 깊이 있게 써보겠다.
네, 왜냐면 그 교과서에서는 그게 출산할 때 그 모체에서 출혈이 일어날 때만 항체가 모체로 옮겨지는 걸로 설명을 하고 그걸 좀 더 정확하게 해야 하지 않을까.
그쵸. 예, 예. 예, 괜찮습니다. 그렇게 상세하게 더 쓰시면, 어, 당연히 뭐, 그렇게 써서 손해볼 일은 전혀 없지. 뭐, 한두 줄 더 쓰지만 내용상으로 훨씬 깊이가 있어지는 거니까. 알겠지?
네, 네,
어, 그런 내용 포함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그런 내용을 포함하면 더 좋은 거야. 알겠지?
네,
음. 예, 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논술 문제는 도대체 어디까지 써야 되는지, 특히 생물학 문제, 화학 문제나 물리 문제는 안 그래. 딱 어떤 정도까지가 정해져 있는데, 이 생물 문제보다는 도대체, 왜냐면 생리적인 어떤 현상이라는 게 어떤 하나의 딱 그 뭐, 어, 라인만 딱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그 생물학적 반응들이, 그치, 동시에 관여하고 있잖아. 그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예를 들어서 몸의 체온이 뭐 체온의 변화에 관련된 요소들만 하더라도 우리는 단순히 뭐 그 뭐 그 몸에서의 어떤 에너지 생성에 관한 이야기들로 이들로 제시문이라든지 논제에서 얘기하는 어떤 특정 요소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실제로 체온을 변화시키는 요소는 굉장히 다양하고 많이 있단 말이야. 그치? 음.
네.
뭐 티록신 생성 자체도 체온을 높이는 데 중요하게 역할을 하지. 그치? 물질 대사를 늘리면서 에너지를 갖다가 많이 만들어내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혈당량 증가라든지 이런 것들도 얘는 열 발생과 또 관련이 있어. 지난번에 너 과제물 이제 했던 거, 뭐, 뭐, 이거, 뭐, 그, 살 빠지는 거 있잖아. 그치?
아, 당뇨병 환자.
어, 그치? 그래서 뭐 소변량 늘어나고 뭐 살 빠지고 막 이런 것들.
네,
그것도 물질 대사량이 많아지게 되면, 물질 대사량이 많아지면 뭐 살이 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 뭐 거기에 그 문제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또 연관이 아예 안 돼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해. 이제 생물학적 부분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리고 아직도 정확하게는 밝혀지지 않은 부분들, 뭐 이런 부분들로 숨어 있었기 때문에, 음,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알고 있는 지식에서 최선의 것을 서술한 것이라고 보면 되고, 거기에서 조금 더 깊이 알고 있는 게 있다면 당연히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서술해 주는 게, 어, 당연한 겁니다.
네,
알겠지? 음.
네,
자, 어, 지금 열한 시 오십오 분인데, 어, 잠시 한 오 분 정도만 쉬었다가, 어, 바로, 어, 십 장의 자연 속의 인간과 십일 장의 문제들을 다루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과제는, 여기에서 과제는 구 장의 학습 과제를 구 다시 이 번 있죠?
네,
네, 구 다시 이 번만 정리해서 제출하세요. 알겠죠?
네,
자, 그럼 잠시 쉬었다가, 어, 정각에 오 분 정도 있다가 정각에 다시 보도록 합시다.
네.